안녕하세요. 스마트코인 트레이딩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에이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망한 프로젝트다. 에이다가 이더리움 클래식을 망한 프로젝트다 라고 표현했는데, 에이다가 이야기를 한 건지 아니면 다른 인물이 있는 건지, 이더리움 클래식은 왜 망한 프로젝트라고 말하는 건지, 다른 이유가 있어서인지 내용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왜 에이다는 이 코인을 밀고 있을까? 에르고 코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코인의 차트를 보면 바닥을 찍고 뭔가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처럼 보이죠. 그런데 과연 이걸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최근 찰스 호스킨슨이 이 코인을 밀기 시작했는데 왜 밀고 있고 왜 또 이런 소리를 듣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에르고 코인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니 에르고 코인은 POW 코인입니다. 국내에서도 에르고 코인을 채굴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RTX 3090 그래픽카드부터 3080 등의 상위 라인업에서 생각보다 에르고 코인의 채굴 수익이 높긴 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클이 초창기에 체인이 분리될 때도 그렇고 개발진이 부족할 때도 그렇고 협업도 같이 하고 51%대도 관심을 많이 가져준 찰스 호스킨슨이 왜 이클을 버리고 이 에르고 코인을 말하고 있는지 또 궁금해지는 부분이죠. 이클은 지금 채굴자들을 모시기에 여념이 없는 상황입니다. 채굴자들의 심기를 거스르는 행동 자체를 하고 싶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보안성을 높이기 위해서 SHA-3 알고리즘을 채굴에 적용시키는 것도 거절을 했고, 채굴 전체 금액에서 약 20% 정도를 개발과 생태계 구축 비용으로 돌리자라는 제안도 거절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채굴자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채굴자들을 모셔오기 위함이겠죠. 비트코인은 top tier니까 POW에 다른 기능을 담아봐야 버그만 생길 뿐 필요가 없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POS로 전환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버그가 생기고 있고 많은 어려움들이 드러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사실 POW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건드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그러면 안 되죠. 채굴자만 모아봐야 쓸모라는 게 증명이 되지 않으면 이클은 진짜 단순히 전기 먹는 하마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쓸모가 생겨서 생태계가 확장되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가격도 오를 수 있고 유지도 되고 또 유명한 코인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그 쓸모라는 게 지금 상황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비탈릭만 쳐다봐서 비탈릭이 협업 하나 던져준다 이런 식으로 쓸모라는 게 생기는 게 아니죠. 새로운 사용처가 생기는 것 자체도 한두 번이지, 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탈릭 발꼬락 빨아봐야 이더리움 클래식이 쓸모가 제대로 생기냐라는 거죠. 그래서 찰스는 나름의 자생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리고 이게 찰스뿐만 아니라 이클의 커뮤니티에 있는 구성원들은 다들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채굴자가 왕인 이클 생태계에서 채굴자를 제외한 구성원들은 두 가지 안을 제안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제안은 이더리움 클래식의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함이겠죠. 첫 번째, 보안성이라도 높이자, SHA-3 알고리즘을 적용하자라고 했는데 거절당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왜? 혹시나 본인이 들고 있는 채굴기에 적용했다가 채굴이 불리해질 수 있으니까. 어쨌든 채산성이 떨어지면 채굴자들이 떨어져 나가겠죠. 안 돼, 돌아가. 바꿔줄 생각 없어. 사실 51% 공격만큼이나 나중에 민감한 사항이지만 지금 당장 귀에 들어올 리가 없죠. 당장 급한 게 아니니까 돌아가라. 채굴자님이 불편하시잖아. 치워버려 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혹시 가능하면 생태계 개발부터 자생력을 위해서 채굴의 20% 정도만 빼서 기금을 조성하자. 뭐 개발도 해야 되고 자생력 다른 데서 지원받고 아쉬운 소리 안 할 수 있도록 개발자들도 월급 주고 밥 먹고 살 수 있게끔 기금을 조성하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마치 2016년도에 이런 논란을 다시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토파일럿이 있는데 왜 조종사가 필요하냐 라는 거죠. 항공기 이륙하고 뜨고 나면 보통 오토파일럿으로 목적지까지 그냥 날아가죠. 영화 보시면 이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요즘은 차도 그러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 날아가는 비행기에 왜 기장이 필요하냐 이런 소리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클도 지금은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더에서 개발한 EIP 그대로 적용하면 되고 굳이 새로운 기능 만들 필요 없이 비탈릭 줄만 잘 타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소리를 하지만 그렇게 되면 이클은 미래가 없죠. 이더리움클래식 자체의 기능이라든지 쓸모가 생겨야 되는데 EIP를 적용해버리면 결국 이더리움과 별반 다를 게 없는 그런 이더리움 클래식이 되기 때문에 미래가 없다라는 겁니다. 다만 지금 채굴자님들 코인을 뺏어가면 일단 기분들이 나쁘시니까 그래서 이야기를 안 한 건데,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이 지금 돌아가고 있다 보니까 보다 못해 에이다의 찰스 호스킨슨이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그거 너무 눈치 보는 거 아니냐. 채굴자들의 채굴 일부도 양보 안 해줘. 알고리즘도 안 바꿔. 그럼 채굴자는 앞으로 거기서 나올 코인이 쓸데나 있겠냐 라는 겁니다. 찰스 호스킨슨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죽은 프로젝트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다른 코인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게 바로 에르고 코인인데, 그러면 이 찰스 호스킨슨이 이야기한 에르고 코인은 무엇이냐 라는 거죠. 참고로 에르고 프로젝트는 찰스의 지인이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에이다는 IOHK, Input Output Hoskinson이라는 서브 개발팀을 하나 두고 있는데, 얘들이 과거에 이클과 협업도 진행했었어요. 그리고 회사를 나와서 POW 전용 smart contract 플랫폼 코인을 만든 게 바로 에르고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IOHK의 팀원들의 일부가 나와서 만든 코인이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사실 한통속이다 라고도 볼 수 있겠죠. 지연으로 찰스와 묶인 에르고 프로젝트는 이클이 어쩔 수 없이 보수적인 포지션을 취할 수밖에 없죠. 지금 상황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 틈을 타서 홍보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루에 거래량은 1위 거래소가 80억밖에 되지도 않고 메이저 거래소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사실 뭐 게이트.io, 쿠코인 이런데 유명하지도 않고 큰 거래소도 아니죠. 잡코인들만 잔뜩 상장하고 거기서 일부 수수료를 받는 뭐 그런 사실 쳐주지도 않는 거래소인데 솔직히 이클과 체급이 전혀 안 맞는 코인이다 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르고는 체급을 키우기 위해서 엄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PoS로 전환하면 채굴자들이 레이븐 코인이나 이더리움 클래식을 안 캐고 에르고를 채굴하려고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엄프를 하고 있어요. 이런 소리가 어디서 나왔냐라는 출처도 찾아봐야겠죠. 자료 소스를 보니까 이 기사를 쓸 시점에는 에르고가 제일 높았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더리움 클래식보다 조금 높을 뿐 1등도 아니고 2등도 아니에요. 심지어 그냥 3등입니다. 이걸 이런 식으로 올린 거죠. 최근 트위터 조사를 보면 이더 채굴자들이 에르고를 채굴하려 한다 라고 기사를 내보냈지만 지금은 플럭스라는 코인이 제일 높습니다. 사실 플럭스라는 코인도 처음 들어보는데 얼마나 이 크립토비움이라는 사람이 유명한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등 쓸모없는 소리 그리고 엉뚱한 근거로 이걸 주장하고 있다라고 보여지죠. 그리고 개발비나 운영비는 예전에 그레이스케일에서 490 밀리언 달러를 이미 지불한 적이 있고 지원을 해줬다라는 거죠. 이번에 앤트풀에서도 또 지원을 해줬습니다. 물론 일회성으로 들어온 한 번 이렇게 지원해준 돈은 펑펑 쓰기 힘들죠. 꾸준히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도 밀어주고 있는 곳이 있다라는 건 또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런 상황에서 찰스가 분명히 뼈 있는 말을 한 건 맞아요. 그런데 그런 말들을 하면서 에르고 코인을 홍보를 한 것 자체가 굉장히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앞에 한 말이 제대로 와닿지 않는다. 이 새끼 이거 다른 목적이 있어서 이런 소리를 한 거구나 라는 싶은 생각이 바로 들죠. 하지만 찰스만 똑똑한 게 아닙니다. 생태계를 구축하고 채굴 알고리즘도 변경하고 해야 되는 거 다들 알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뻣뻣하게 우리 먼저 이런 거 적용해가지고 우리가 신기술 뭐 이런 소리 해버리면 채굴장들에게 매력 없는 코인이 돼버리면 답이 없죠. POW 코인은 어쨌든 채굴자들이 모여야 훨씬 더 생태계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당장 우선순위로 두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찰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알고 있으니까 좀 그런 소리 그만하고 에르고는 좀 아니지 않냐 형? 뭐 이런 소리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어쨌든 지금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최종적으로 PoS로 전환하게 되면 채굴자들이 어디로 가느냐, 이게 또 핫한 이슈입니다. 채굴자들이 몰려가면 그만큼 해시 파워가 올라가고 해시 파워가 올라가는 만큼 가격이 높아질 환경이 구축되는 거기 때문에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데, 다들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갈 것이다 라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죠. 비탈릭 부테린도 이더리움 클래식이 좋은 대안이다 라고 말까지는 해주었는데 지금 여기저기서 그 빈틈을 노리고 있다 라는 거 아시면 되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그래도 최근 많은 유동성도 생기고 뭔가 계속 꿈틀꿈틀하는 모습이 보이죠. 아무튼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찰스가 이런 소리를 하는 걸 너무 염두에 둘 필요는 없어 보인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에르고 코인만 홍보하지 않았다면 굉장히 뼈 있는 말이었지만 사실 에르고 코인을 홍보하는 게 목적이었다 라는 거죠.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더리움 클래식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놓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커뮤니티 주소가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